지엠에스는 글로벌 메이플스토리 약자로서 메이플스토리 미국, 캐나다, 호주, 유럽 지역의 서비스입니다. 글로벌이라는 단어에 맞게 다양한 국가들의 컨텐츠가 제공되고 있죠. 한국 서버와는 다르게 마스테리아 지역의 콘텐츠와 스토리, 커플들을 위한 아모리아라는 맵, 지금은 삭제된 뒤틀린 아쿠아로드 등 그들만의 색다르고 독자적인 컨텐츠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디 콘텐츠뿐일까요? 그간 제 채널에서 소개했던 칸나, 하야토, 비스트 테이머 등 해외 메이플스토리 전용 직업과 함께 해외 메이플에만 존재하는 장비나 시스템도 있습니다. 궁금하지요? 그럼 지금 바로 저와 함께 한국 서버와 해외 메이플의 차이점, 해외 메이플에만 존재하는 시스템 알아보러 갑시다. 오늘 영상은 Surfshark 브이피엔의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이 한국에서 글로벌 메이플 스토리를 즐길 수 있는 방법 먼저 알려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뭐 사실 서비스 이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엠에스는 넥슨 아메리카와 스팀에서 유통하고 있는데 비스팀판, 스팀판 모두 지역 락이 걸려 있어요. 다만 둘 다 설치는 가능하죠. 일단 검색창에 지엠에스를 검색 후 넥슨 런처를 통해 지엠에스를 다운받아 주세요. 바로 접속하면 오류라는 창이 뜨면서 여러분의 즐거운 플레이를 무조건 막아줄 텐데 여기서 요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원활한 지엠에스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Surfshark 브이피엔, 왜 Surfshark 브이피엔이 필요한가? 아이피 주소를 숨긴다거나 공용 와이파이에서 보안을 유지한다거나 온라인 쇼핑 시 비용을 절약한다거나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은 차단된 웹사이트에서의 액세스 제한을 해제하기 위해 사용할 겁니다. 지엠에스의 경우에도 지리적 차단으로 인하여 한국에서의 이용이 제한되고 있는데요. 이걸 딱 써주면은 바로 원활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Surfshark 브이피엔은 이렇게 한국에서 해외 서비스를 즐기는 것 외에도 여러가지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당신이 프라이버시를 아주 중시하는 사람이라고요? 당연하죠. 누구나 자신의 프라이버시를 직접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Surfshark 브이피엔은 사용자의 모든 데이터를 보호하고 온라인 활동 시 신분이 노출되지 않도록 합니다. 당신이 보안을 아주 중시하는 사람이라고요? 온라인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추가적인 조치를 취하는 것은 언제나 좋은 생각입니다. 업계를 선도하는 서프샤크의 암호화 기술이라면 안심하셔도 좋을 거예요. 여러분의 국가에서 언론의 자유가 심각한 결과로 이어지는 일이 있었다고요? Surfshark 브이피엔을 이용해 신원을 숨기고 검열을 우회하고 전 세계에 이야기하세요. Surfshark 브이피엔 지금 바로 아래 링크에서 만나보세요. 쿠폰 코드 페이지를 입력하시거나 영상에 달린 고유 링크로 이동하시면 무료 서비스 삼 개월 추가와 팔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많이 이용해주세요. 나 큐브 해야 돼. 자, 이렇게 지엠에스에 접속을 하셨다고요? 그럼 바로 캐릭터를 생성해 봐야겠죠. 그런데 이때 우리는 또 하나의 난관에 봉착합니다. 닉네임을 지어야 한다는 거죠. 엠엠오알피지의 특성상 다른 유저들과 닉네임이 겹칠 순 없기 때문에 어감이 좋거나 의미가 있는 소위 말하는 레어 닉의 경우에는 얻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뭔가 깔쌈한 닉네임을 하고 싶은데 뭐 죄다 아무것도 안 된대요. 차라리 닉네임을 옮겨올 수 있기라도 하면 모르겠는데, 아 이거 닉네임을 삭제하면 스물네 시간 뒤 일주일 중 랜덤으로 풀리 않습니다. 지엠에스는 바로 변경 가능합니다. 원하는 닉네임을 뺏기지 말고 옮겨오세요. 자, 그럼 이제 육성 들어가는데 여러분이 너무 싫어하는 시간만 잡아먹고 엔터 연타하는 컷신이 나오죠. 바로 스킵 가능합니다. 신나는 사냥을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사냥을 할 때도 뭔가 좀 다릅니다. Frenzy 토템이라는 게 있어요. 몬스터 젠량이 두 배가 증가하고요. gen cool time이 팔십 퍼센트가 감소해요. 결국 전체적으로 세 배 정도의 효율을 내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냥하실 때 버닝 필드 높은 곳 찾아서 일부러 서치하고 하시죠. Firestarter Ring을 사용해주시면 즉시 맵 버닝 백 퍼센트로 변경됩니다. 쿨 타임은 삼십 분이고요. 모든 드랍과 경험치 도핑에서 마지막에 곱 적용되는 드랍 경쿠를 캐시 샵에서 판매하기도 합니다. 물론 경쿠는 이백오십 레벨까지만 사용 제한이 있긴 한데 뭐 없는 것보단 낫죠. 보통의 반지라는 경험치 십오 퍼센트를 증가시키지만 최종 데미지 삼십 퍼센트를 감소시키는 마치 도적의 레투다 같은 느낌의 스킬도 있습니다. 삼십 분 쿨에 십오 분 지속이네요. 지난번 칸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칸나의 키신 스킬도 몹젠과 gen cool time을 줄여줍니다. 이제 이렇게 사냥을 밤새도록 달렸는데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비올레타가 안 떠요. 비올레타 자체가 없습니다. 대신 화이트룸이라는 맵이 존재하는데요. 매크로로 의심되는 유저를 운영자가 전용 맵으로 초대하여 매크로 유저인지 직접 판단한다고 합니다. 이거 굉장히 운영에 진심일지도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우리가 어느 정도 사냥을 해줬으면 이제는 아이템을 좀 맞춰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일단 작을 먼저 해줘야 하는데 여기는 황금망치가 최대 두 번이래요. 게다가 가위 횟수가 없다네요. 풀가는 사천 원이고요. 근데 문제는 풀가가 교환은 안 됩니다. 뿐만 아니라 캐시로 구매한 것들은 모두 거래가 안 된다네요. 뭐 큐브나 이런 것들 말이죠. 아케인 리버에서 사냥 도중 나오는 core gemstone도 계정 내 교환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거 팔려면 직접 갈아서 만들어야 해요. 백육십 제 이상 장비의 잠재 능력은 일 퍼센트가 추가 보정됩니다. 뭐 그러다 보니 에디 렙당 이, 렙당 일의 효율이 그닥입니다. 레전 에디 첫 줄이 팔 퍼센트로 나오거든요. 윗잠의 경우 레어는 사 퍼센트, 에픽은 칠 퍼센트, 유니크는 십 퍼센트, 레전은 십삼 퍼센트입니다. 아니 근데 그동안 케이엠에스에서 못 보던 아이템들이 너무 많다고요? 그럼 한번 알아봐야죠. 대표적인 아이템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웃러 하트입니다. 이십이 성이 가능하고요. 작 횟수도 십이 작에다가 가위까지 자를 수 있어요. 대신 노작이 칠십에서 팔십만 원 선이라 아주 높은 가격대를 가진다고 하네요. 전사 공용 방패입니다. 당연히 이십이 성 가능하고 백육십 제인지라 공격력 첫 줄 십삼 퍼센트로 나와요. 케이엠에스에서는 한손검이 강제되는 방패를 잘 쓰지 않는데 여기는 공격속도 한계치가 최대 이 단계 돌파 가능하여 전사 방패도 사용한답니다. 백이십칠 렙째 무교 가능한 법사 방패입니다. 가위도 필요 없는 완전 무교템이죠. 피프렐도 존재한다곤 하는데 지엠에스는 놀장이 없기 때문에 그게 그거라고 어차피 십오 성 제한이 있으니까요. 뭐 그렇기 때문에 스펙 면에서 가장 좋은 건 데이모스이지만 요건 장교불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립니다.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건 무교템인 브이아이피 방패예요. 보조무기의 경우 기본 외에도 백사십 제 프린세스 노즈 보조가 존재합니다. 기본 옵션보다 아주 약간 좋은데 케이엠에스의 이볼빙 보조무기 같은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아이템은 문제의 배지, 센고쿠 배지입니다. 현재 단종된 배지로 잠재와 작스타포스가 가능한 유일한 배지인데 현재로선 획득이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마지막은 이렇게 생긴 반지인데 이거 하나에 삼백만 원이래요. 사용시 보라색 쉴드가 생기고 이 쉴드가 다 까이기 전에 몹을 한 대라도 치면 쉴드가 다시 풀피로 찬다고 하네요. 즉 체력이 무한 유지된다는 거죠. 진짜 개미쳤는데? 그래, 이제 그럼 이것들로 아이템을 좀 만들어 볼까 하는데 우리가 평소에 못 보던 큐브들이 많아요. 바이올렛 큐브의 경우 이런 식으로 여섯 개의 옵션 중 세 가지의 옵션을 선택해서 고를 수 있네요. 당연히 확률은 같고요. 화이트 큐브는 말 그대로 블랙 큐브의 additional 버전입니다. 이거는 케이엠에스에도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Cube of Equality는 통칭 올이탈 큐브입니다. 무조건 이탈원만 뜨는 큐브죠. 단적인 예시로 이 큐브가 출시된 일주일 사이에 크크크 장갑이 열 개가 넘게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큐브들이 항상 존재하는 건 아니고 우리 케이엠에스의 명절 큐브팩처럼 주기적으로 가끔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 그래 이제 아이템도 다 만들었겠다. 보스를 잡아봐야 하는데 여기서도 재밌는 게 참 많아요. 배틀로이드라는 안대를 착용하면 버프 프리즈 소모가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케이엠에스도 내주면 좋겠다. bind 저항이 공유되지 않는 bind가 있습니다. 루시드 이어링을 착용하면 따로 스킬이 생기는데 다른 bind와 별개로 구십 초의 저항을 가지며 열다섯 마리의 몹을 구 초 동안 행동 불가 상태로 만듭니다. 쿨 타임은 백십 초고요. 그냥 뭐 사실 전직업 이 분 bind 생기는 거죠. 다음은 공격력 관련된 템들과 중첩이 가능한 진저브레드라는 도핑 아이템이 있습니다. 삼십 분간 공마 십오, 오닉스 애플이라고 공마 백을 올려주는 도핑도 있네요. 대신 십 분 지속입니다. 얘는 붕뿌랑 중첩이 안 되긴 해요. 붕뿌랑 중첩이 안 되는 강력한 도핑 아이템으로는 이상한 치즈라는 아이템도 있습니다. 마력 전용이긴 하지만 무려 마력을 이백이십을 올려줘요. 이십이가 아니라 이백이십, 대신 지속이 이 분입니다. 수로 칠 때 좋겠는데요. 슉슉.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영상입니다. 사실 이거 말고도 꽤 많은데 뭐 링크 스킬 삼 렙이라든지 십칠 성 이상에서 스타포스 가격 두 배라든지, 근데 너무 많은 시스템들이 달라서 다 소개드리진 못했어요. 전직업 공용 투명 무기도 준비해놨는데 영상을 만드는 도중에 케이엠에스에서도 나오더라고요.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케이엠에스 이거는 꼭 출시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내용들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I won't look back. Cause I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